어, 그럼요. 빌라 절대 무시할 만한 팀 아닙니다. 어, 절대 무... 오히려 저는 아스날보다 기세는 더 좋다고 봐요. 오히려 더 불안해하는 팀은 맞다고 봐요. 빌라 무시할 만한 상대 아닙니다. 절대. 세트피스 기대가 확 떨어지. <laughs> 사삼삼 그대로 들고 나왔죠? 사삼삼 그대로 들고 나왔죠? 사삼삼을 그대로 들고 나왔네요. 십구 이십 시즌에 어, 어 그러네. 칠 회 정도 껴얹은 거 빼고는 민, 맨디하고 칠 회 껴얹은 거 빼고는 십구 이십 시즌 스쿼드네요. 하베르츠 제외 아닙니다. 여기 있어요. 전술 변화해야 할 생각이 없는지. 그죠? 그냥 사삼삼에서 여기 보, 부, 부분적으로 가져갈 생각인 것 같습니다. 부분적으로. 어쨌건 처음 있는 일이기는 하지만 풀리식 오도이가 가동되면서, 아 물론 그러니까 선발로 선발로 어, 좀 제대로 된 기량을 보여줄 수 있을 기대가 있고 지루가 나왔다는 것. 어. 이틀 만에 경기하다 보니까 조금 선발 라인업의 로테이션이 돌아갔다라는 게 문제인데, 아스날 때 좀 로테이션을 돌리고 여태 힘을 줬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어떤가요? 아스, 아스날보다는 희망을 걸어볼 만합니다. 오늘 오도이 진짜 눈에 띄네요. 그러니까 오도이 진짜 잘하네요. 그리고 트, 특히 이 두 윙어가 너무 잘하네요. 지금 전술에 오히려 베르너가 맞는 것 같죠? 진짜로. 오히려 지금 전술에 맞는 것 같은데 이상한 데서 체력 다 뺀 것 같죠? 빌라가 준비한 거는 빨리 이제 빌라는 바꿔야죠. 왜냐면 중원을 생략할 줄 몰랐겠죠. 아스날이 중원 압박을 가져가주면서 중원 패스미스가 많아지고 그러면서 첼시가 이도 저도 못했던 거를 참고해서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빌라는 방법을 바꿔야 되는데 일단 그 전에 첼시가 빨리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칠 회? 제발! Yes! 올리비에 지루입니다. 올리비에 지루. 오, 나이스. 야, 이거죠. 야, 이거 빌라가 당황했을 때 넣어야 돼. 빌라는 정신 차림 무서운 팀이다. 그러니까 아무리 베르너가 측면에서 뛸 수도 있다, 하베르츠도 영리하다, 지에흐도 된다. 뭐 지에흐는 잘했지만 된다 그래도 역시 전문 윙어들이 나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먹혔네요. 텐센이 누워있는데 근데 아니 텐센이 누워있어요 지금. 내 텐센이 부상으로 누워있어요 지금. 아니 텐센이 누워있는데 이거는 그냥 가면 안 되죠. 이거는 어 이거는 좀 아니 반칙은 둘째치고 선수가 누워있으면 심판이 좀 끊어주고 가야죠. 이거는 브이아르 안 하면 이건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뭐 핸드볼 문제는 둘째 치더라도 아 이거는 좀 그러네요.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못했다기보다는 우리는 한 명이 일단 누워있고, 아 이거는 그냥 점수를 뺏긴 것 같아서 기분이 안 좋네요.
안녕하세요, 첼시 팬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스톤빌라 대 첼시, 첼시 대 아스톤빌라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일 대 일로 끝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아쉬움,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래도 아스날전보다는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좋게 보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좋은 점과 나쁜 점, 어떤 부분이 꼬였고 어떤 부분이 램파드 감독 체제에서 조금 변화가 있었는지 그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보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언제나 그렇듯이 점유율은 첼시가 좀 가져간 느낌이지만 뭐 생각보다 주마가 나오지 않아서 그런지 이제 공중볼 싸움은 졌습니다. 하지만 지루가 공중볼 싸움을 많이 가져가주면서 뭐 대체로 첼시가 가져갈 수 있는 싸움은 잘 가져갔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록상으로 봤을 때는 첼시가 음 그렇게 못 가져간 경기도 아니지만 어 이렇게 많은 기록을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이기지 못했다는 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전반적인 리뷰 보시겠습니다. 아스날보다 분위기가 좋다 그러는, 아스날은 분위기가 좀 침체돼 있었잖아요. 그거보다 한참 분위기가 좋았고 첼시보다 순위권이 위에 있었던 아스톤 빌라를 상대로 로테이션을 돌렸습니다. 루디거, 텐센 이것도 그렇다고 치는데 뭐 지루가 나오고 오도이, 풀리식, 그동안 베르너, 하베르츠, 뭐 타미, 주마, 실바가 기용받았던 거와는 다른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셨고 저 역시도 지금 로테이션을 돌리는, 또 사삼삼에서 로테이션을 돌리는 거기 때문에 상대가 읽기 쉽지 않았을까. 특히 조르지뉴 때문에요. 왜냐면 조르지뉴는 조금만 강한 압박을 받으면 조금 흔들리는 선수인데 맥킨이나 루이스는 강한 압박을 가져가 줄 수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근데 램파드 감독은 제가 추정컨대 조르지뉴에게 압박이 들어오는 걸 어느 정도 감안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조르지뉴가 압박에 취약하고 사삼삼에서 조르지뉴가 나오면 맥키나 루이스가 조르지뉴에게 압박을 가할 거고, 어, 그렇지 않더라도 캉테 마운트 하베르츠나 캉테 마운트 코바치치가 해도 중원에서 압박을 강하고 그러면 중원에서 패스미스가 많아지니까 중원을 생략하는 방식으로 가보는 건 어떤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칠웰과 오도이 그리고 뭐 아스필리쿠에타, 풀리식, 마운트, 캉테가 측면으로 계속 활약을 해주면서 어, 좀 중앙에서의 압박이 의미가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마운트하고 캉테 heatmap입니다. 음, 확실히 보셔도 좀 측면 쪽에, 그리고 마운트는 많이 윗선에서 뛰고 있거든요. 그것만 보더라도 오늘 컨셉은 기존의 사삼삼, 마운트가 캉테의 빌드업을 도와주기 위해서 내려와서 같이 빌드업을 하던 변형 사이삼일의 느낌은 또 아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스톤 빌라는 전반 내내 조금 헤매는 느낌이었고 첼시는 되게 다양한 루트, 지혜 없이도 다양한 루트의 공격을 만들어내면서 칠웰 그리고 지루 이렇게 득점을 해냈습니다. 여기까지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는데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어, 문제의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크리스텐센이 잭 그릴리시 공을 끊으러 가는 거, 이건 잘못됐다고 봐요. 나갔으면 끊었어야 됐고 못 끊는다면 파울이라도 얻었어야 되는데 어쨌건 텐센이 주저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닫혀 있는 거죠. 계속 닫혀 있는데 플레이는 계속됐고 그 안에서 득점이 나왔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핸드볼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조르지뉴하고 아스필리쿠에타가 항의를 합니다. 이럴 때 웬만한 심판이라면 브이에이아르을 한번 볼 법도 하거든요. 왜냐면 주장, 부주장이 항의를 하고 있고 찜찜한 부분을 남기면 심판으로서 좋은 게 없고 브이에이아르은 실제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볼 법도 한데 오늘 심판은 그런 것을 본치 않았고 몇몇 가지 불편한 판정이 있기는 했지만 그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첼시만 그런 식으로 시달리는 게 아니라 이피엘 심판들은 좀 유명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아스톤 빌라가 그렇게 득점을 하고 내려앉으면서 첼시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크로스 전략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면 내려앉았으니까. 오늘 경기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베르너도 여전히 좀 나쁘긴 했지만 하베르츠가 폼이 좀 돌아오는 느낌. 그리고 오도이가, 와, 오도이는 정말 오늘 전환 패스, 어, 인사이드로 딱 차갖고 전환 패스하는 거, 뭐 템포 조절하는 거, 수비 가담해주는 거, 오도이는 정말 이 정도면 만점짜리 활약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물론 지루가 득, 지루가 엠오엠을 받겠지만 오도이한테 엠오엠을 줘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잘했습니다. 오늘 득점만 없었다 뿐이지 정말 많은 도움이 됐, 정말 많은 도움이 됐고, 풀리식하고 오도이가, 그러니까 전문 윙어가 나와서 답답한 공격력을 살려주는 게 어떤 것인가, 그런 거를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음, 개인적으로 오도이는 굉장히 오늘 칭찬하고 싶습니다. 특히 오도이가 좋았던 점이 뭐냐면, 오도이는 턴오버나 탐욕 드리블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오도이 스스로의 개인 플레이, 그리고 병장 축구라고 수비 가담을 잘 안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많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적 시장이 코앞이라서 그런지 뮌헨한테 전화가 왔는지 <laughs> 아무튼 오도이가 많이 좋아진 모습이라서 한 가지 희망을 또 봤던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지루가 나가기 전까지는 아스톤빌라가 내려앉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제 크로스 전략으로 가지 않았고, 물론 헤더로 넣기는 했지만 뭐 많은 크로스가 올라온 건 아니었습니다. 근데 베르너가 들어가니까 하필 또 아스톤빌라가 내려앉았고, 베르너는 침투가 좋으니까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크로스 전략이 좀 많아졌고, 생각보다 아쉬운 찬스들로 몇몇 개 있었지만 결국에는 어, 무위로 돌아가고 일 대 일로 비겼습니다. 특히 칠웰의 그 슈팅, 마지막에 나왔던 슈팅, 베르너가 공중으로 날린 거, 그리고 풀리식이 초반에 늘 법했던 것만 넣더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아스필리쿠에타가 득점했던 건 업사이드로 취소가 됐는데 그건 업사이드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아쉬운 찬스가 많았는데, 한 가지 고무적이었던 건 아스날전 때 정말 무기력한 기-, 경기력으로 빌라전은 아주 자연스럽게 지겠구나, 이 경기력 그대로라면 지겠구나 했는데, 빌라, 요즘 상승세고 굉장히 좋은 빌라를 상대로 꽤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물론 첼시가 그 정도에 만족하는 클럽은 아니지만 음, 그래도 반등을 하는 느낌이어서 좋았습니다. 이겼더라면 더더욱 좋았겠지만요. 램파드 감독은 전술적으로 교체 타이밍이 조금 늦은 것 빼고는 준비를 잘해왔구나. 어, 생각보다 사삼삼에서 이런 문제가 있었고 베르너나 지루나 타미나 이런 쪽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구나를 좀 고심했던 느낌인 것 같습니다. 맨시티가 요번에 확진자들이 좀 나오면서 좀 미뤄졌는데, 첼시전까지 미뤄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미뤄졌는데 어, 맨시티전을, 맨시티전엔 지혜가 돌아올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요. 오늘 보여줬던 다양한 공격 루트를 잘 복귀해서 지혜를 녹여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 보면 맨시티전도 어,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정말 많은 경기들이 있었고 그 경기들마다 입중계를 한 건 아니지만 리뷰나 또 여러분들과 후토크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왔었는데요. 얼떨결에 스물아홉의 마지막, 그러니까 이십 대의 마지막 경기는 무승부가 됐습니다. 저 역시도 오늘 경기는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이 질병 문제로 많이 고생도 하셨고 많은 의료진들 그리고 여러분들도 마스크 쓰시고 예방규칙 지키시느냐 고생 많으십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런 거 좀 싹 사라져 버리고요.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들도 만나고 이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삼십일 일 날 저녁에 생방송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새해를 같이 맞이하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젠간 가겠지.